안녕하세요. 그로잉살롱의 에미입니다. 오늘은 셀프 웨딩을 준비하시는 단발머리 신부님들을 위해서 헤어스타일링을 준비해봤는데요. 오늘의 준비물은 너무나도 <laughs> 많아요. 먼저 드라이로 앞머리와 옆머리, 뒷머리 볼륨을 주고 C컬을 넣어줄 거예요. 드라이로 C컬과 볼륨을 넣어줬으니까 이번엔 S컬을 넣어줄 거예요. 준비물은 아이롱과 매직기. 혹시 아이롱이 없으시면 매직기로만 이용해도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S컬을 먼저 넣어볼게요. S컬은 넣는데 뭐 섹션을 타거나 그런 규칙은 없어요. 자기가 손에 잡히는 대로 윗단부터 밑에 내려가도 되고요. 핀셋 처리하시고 밑에서부터 올라가도 되는데 손재주가 없으신 분들도 있으니까 저는 일단 핀셋 처리 안 하고 잡히는 대로 한번 컬을 넣어볼게요. S컬은 전체적으로 사랑스럽고 생기 있는 느낌이 들어야 돼서 앞쪽으로 당겨서 돌려주신 다음에 가로로 뜸들여주시면 좀 더 볼륨 있고 생기 있는 S컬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겉단을 한 번씩 S컬을 넣어줬으면요. 여기 사이에 보이는 머리를 이렇게 또 빼서 S컬을 넣어주시면 돼요. 뒷머리도 그냥 잡히는 대로 대충 잡아서 컬을 넣어주시면 되는데 뒤에 같은 경우는 반을 나눴을 때 밖에서 안으로 말리는 컬을 연출해 주시면 돼요. 이제 S컬을 다 넣었으면 매직기와 롤빗으로 앞머리 그리고 페이스 라인 C컬을 넣어줄 거예요. 이 머리는 볼륨이 중요하기 때문에 드라이로 결을 잡아줬어도 뿌리에 한번 이렇게 열을 줘서 뿌리부터 꺾어서 들어올 건데요. 롤빗으로 잡아서 결을 잡아줄 거예요. 그 다음에 피면 진짜 풍성한 C컬이 됐죠. 굉장히 사랑스러워야 되기 때문에 C컬이 정말 씌어야 돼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뿌리부터 풍성하게. 그리고 페이스 라인 잡아줄 건데요. 옆머리는 컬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자칫 촌스러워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매직기로 잡아서 롤빗으로 잡아주고 식혀줄 거예요. 그리고 천천히 빼주세요. 요 정도 C컬? 그러면 정말 탱글한 C컬이 됐죠. 그리고 머리를 묶어줄 건데요. 머리를 묶기 전에 그루프를 말아줄 거예요. 페이스 라인을 제외하고 이 작은 삼각형을 땄을 때 이 머리만 잡아주시고 그루프를 말아주세요. 그리고 가르마 기준으로 양쪽 볼륨이 살았는지 확인하고 이쪽이 좀 죽은 것 같으면 겉단만 직각으로 세우고 고데기로 살짝 꺾어주고 놔줄 거예요. 이제 겉단도 잡았으면 머리를 묶어줄 건데요. 머리를 묶어주기 전에 뒤에 볼륨이 중요하니까 꼬리빗을 이용해서 볼륨을 좀 살려줄 거예요. 뒤에 부분을 잡히는 부분 겉단만 들어주시고요. 핀셋으로 고정 살짝 할게요. 그리고 그 바로 밑에 단을 잡아서 꼬리빗으로 거꾸로 빗어주세요.
이렇게 되면 이쪽 부분에 머리카락이 모여서 볼륨이 살려줄 거거든요. 그리고 이 머리를 내리고 왁스와 컬크림으로 머리 결을 조금 정리할 거예요. 왁스는 컬크림 반 정도 사용하신다고 보면 돼요. 두 개를 믹스해주시고 컬 들어간 S컬 부분을 살짝 풀듯이, 그리고 만지작거리면서 겉에 발라주세요. 자기 머리 색깔에 맞는 고무줄을 준비해주시면 돼요. 머리 묶는 기준은 귀를 넘겼을 때 귀의 반 정도? 이때 구렛나루는 좀 남겨주시고요. 귀로 넘기셔서 반만 타주세요. 자연스럽게 크게 손빗질을 하면서 머리를 묶어줄 거예요. 머리를 묶고 난 나머지 머리는 좀 지저분하면 매직기로 잡아서 C컬을 넣어주세요. C컬을 넣어주시고 좀 이렇게 손으로 잡아주세요. 고정될 수 있게. 어느 정도 머리가 정리가 됐으면 세로로 나눠서 당겨주시고요. 그리고 또 가로로 나눠서 아래 위로 당겨주세요. 그리고 집게손가락으로 머리를 잘 자연스럽게 빼볼게요. 그 다음엔 이제 구렛나루랑 뒷머리를 정리해 줄 거예요. 자연스럽게 C컬만 넣어주면 되는데 이쪽 구렛나루는 S컬, 자연스러운 S컬 넣어줄 거예요. 머리를 앞쪽으로 좀 당겨서 잡아주시고요. 매직기로 앞쪽으로 당기면서 돌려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손으로 잡아주셔야 돼요. 자기가 원하는 만큼.
탱글한 것 같으면 좀 당겨서 컬을 조정해주세요. 머리를 세팅해 주셨으면 그냥 매직기로 C컬을 넣어줄 거예요. 머리를 잡히는 만큼만 잡으시고 자연스럽게 안쪽으로 넣어주시고요. C컬을 넣어줬으면 이제 실핀으로 잔머리를 예쁘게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좀 튀어나온 잔머리는 밖으로 한 번씩 꼬아서 핀셋을 꽂아주세요. 실핀을 다 꽂았으면 이제 헤어밴드를 해줄 거예요. 자연스럽게 머리 위에 얹어주시고요. 머리가 주변에 너무 눌리면 부자연스러우니까 머리를 조금씩 빼주세요. 예쁘게 리본을 묶어주시고 마무리는 그루브를 빼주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 스프레이를 이용해서 고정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비가 오시는 날 촬영하거나 할 때는 꼭 머리가 모발이 얇으신 분들은 이렇게 컬을 넣어도 금방 풀어지거든요. 앞머리를 고정하기에는 너무 인위적이니까 페이스 라인 정도 같은 경우에는 손에 스프레이를 조금 뿌려주세요. 그리고 비비고 끝에 컬만 고정될 수 있게 이렇게 만져주시면 돼요.
앞머리와 뒷머리에 C컬 볼륨을 넣어줍니다.
자, 이제 머리 마무리 됐습니다.
겉단과 그 밑단에 S컬을 넣어줍니다. 앞머리에 고데기로 C컬을 한 번 더 넣어줍니다. 머리를 묶어줍니다. 머리띠를 해주고 스프레이로 고정하면 끝!
자, 지금까지 제가 준비한 셀프 웨딩 헤어 스타일링은 마무리됐고요. 제가 요즘 보니까 셀프 웨딩 굉장히 준비하시는 신부님들 많더라고요. 그래서 신부님들께 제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모든 신부님들 결혼 축하드립니다. 다음번에도 액세서리를 이용한 헤어스타일링으로 돌아올게요. 또 만나요. 안녕.